지구를 지키는 가장 완벽한 방법. 안녕하세요. 나는 처음으로 우주에 다녀온 달기예요. 난 태너 아저씨네 농장에서 살았어요. 정말이지 그곳은 쓰레기 더미 같았어요. 태너 아저씨는 쓰레기를 태워서 공기를 더럽히고 강에 쓰레기를 마구 버리고 나무를 함부로 베었어요. 그리고 우리 동물들을 낡고 작은 헛간에 몰아넣었죠. 반대로 아저씨네 집은 크게 지었어요. 헛간보다 더 크게, 크게, 크게 말이죠. 우리는 화가 나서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태너 아저씨 몰래 우리들끼리 회의를 열었어요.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할지 결정했죠. 우리는 우주선을 만들어 깨끗하고 아름다운 별로 도망치기로 했어요. 어려운 계획이었어요. 하지만 계획이 성공한다면 소문이 퍼져 전 세계 동물들이 우리를 따라할 수 있겠죠. 솔직히 우리 동물들은 지금까지 지구에서 인간들과 같이 살기 위해 열심히 노력해왔잖아요. 하지만 사람들이 계속해서 지구를 망치고 있어서 이젠 함께 살지 못하겠어요. 돼지 박사가 우주선을 만들었어요. 돼지 박사는 우주선이 우리 모두를 실을 만큼 튼튼하다고 했죠. 하지만 누군가 먼저 우주선에 타고 별에 다녀와야 한다고 말했죠. 그래서 내가 그 일을 하기로 했어요. 나는 우주에서 신을 장화와 헬멧, 지도를 받았어요. 그리고 평생 먹어도 될 만큼 많은 콘플레이크도요. 우주선에는 출발 버튼과 비상 착륙 버튼이 있었어요. 돼지 박사가 비상 착륙 버튼은 정말 급할 때만 누르라고 했죠.
5, 4, 3, 2, 1, 출발!
나는 높이 높이 태너 아저씨네 농장의 잡동사니에서 멀어져 갔어요. 처음엔 모든 것이 잘 되어 갔어요. 나는 지구에 있는 비행감독과 무선으로 연락을 주고받으며 별을 향해 잘 가고 있었죠. 그러다 문제가 생겼어요. 내가 지도를 거꾸로 들고 있었던 거예요. 아휴, 이런. 갑자기 우주선이 지구를 향해 돌아가기 시작했어요.
안 돼. 돌아오면 안 돼!
하지만 이미 늦었어요. 우주선은 길을 잘못 들었고 이제는 내려오는 길 하나밖에 없었어요. 우리는 시험 비행을 다시 해야 했어요. 이번엔 영리한 토끼가 가기로 했죠. 토끼는 우주에서 신을 장화를 신고 헬멧을 썼어요. 그리고 지도와 커다란 당근 상자를 받았죠.
5, 4, 3, 2, 1, 출발!
태너 아저씨네 농장의 뿌연 연기와 안개를 헤치고 토끼가 높이 높이 올라갔어요. 처음엔 모든 것이 잘 되었어요. 토끼는 별을 향해 잘 가고 있었죠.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토끼가 조금 긴장을 한 거예요. 그러더니 토끼가 갑자기 당근을 허겁지겁 먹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토끼 머리가 당근 상자에 끼고 말았죠. 앞이 안 보이는 토끼는 비틀거리다 운전대에 쿵 부딪혔어요. 그리고 우주선은 되돌아오기 시작했죠.
안 돼. 돌아오면 안 돼!
하지만 이미 늦었어요. 토끼는 상자에 머리가 낀 채 내려와야만 했죠. 모두 함께 지구를 떠나려면 시험 비행에 반드시 성공해야 했어요. 이번엔 침착한 양이 우주선에 탔어요. 양도 우주에서 신을 장화와 헬멧, 지도를 받았죠. 그리고 머리가 들어가지 않을 만한 작은 양배추 상자 여러 개를 받았죠.
5, 4, 3, 2, 1, 출발!
양은 태너 아저씨네 농장의 흙먼지와 쓰레기로부터 멀리 높이 날아갔어요. 처음엔 모든 것이 괜찮았어요. 양은 별을 향해 잘 가고 있었죠. 그런데 문제가 생기고 말았어요. 양이 잠들어 버린 거예요. 게다가 자다가 머리를 비상착륙 버튼에 기대는 바람에 우주선이 길을 바꿔 돌아오기 시작했어요.
안 돼. 돌아오면 안 된다니까! 아!
화가 난 비행감독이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어요. 하지만 이미 늦었어요. 양은 잠에서 깨지 않았고 우주선이 갈 길은 오로지 하나, 내려오는 것뿐이었죠. 바로 그때 태너 아저씨가 시끌벅적한 소리가 어디에서 나는지 알아보러 왔어요. 그리고 그만 우리가 만든 우주선을 보고 말았죠. 아저씨는 웃기다고 생각했나 봐요. 우주선을 보고 막 웃더니 안을 들여다보는 거예요. 마치 아저씨 것인 양요. 하지만 웃긴 건 아저씨였어요. 아저씨가 실수로 출발 버튼을 눌러버렸거든요. 그래서
5, 4, 3, 2, 1, 출발!
태너 아저씨는 멀리 멀리 별을 향해 떠났어요. 그리고 다시는 태너 아저씨를 볼 수 없었죠. 우주선을 타고 지구를 떠나려고 했던 원래 계획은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하지만 오히려 더 잘 됐죠. 태너 아저씨 소식은 널리 퍼졌어요. 이제 전 세계 동물들이 우주선을 만들어 태너 아저씨 같은 사람을 별로 보내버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만일 당신이 우리 지구를 더럽히는 사람이라면 조심하세요. 다음엔 당신이 지구를 떠날 수도 있으니까요.